독일의 K쇼, 미국의 NPE와 함께 세계 3대 플라스틱 박람회로 손꼽히는 차이나플라스. 차이나플라스는 1983년 처음 개최된 이래 40여 년간 플라스틱, 고무업계의 트렌드를 선도하는 최첨단 제품과 기술을 선보여 왔습니다. 전환, 협력, 지속 가능성을 주제로 4월 15일부터 18일까지 진행된 올해 박람회는 전 세계 150여 개국에서 4,000개 이상의 글로벌 기업이 참가해 미래산업의 혁신 기술을 전시했는데요. 글로벌 선진 기업들의 관심사는 단연 순환 경제 구축을 위한 친환경 테마와 차별화된 혁신 기술력을 입증하는 최첨단 테마였습니다. 독일의 글로벌 화학기업 바스프는 대나무 등의 천연 섬유를 활용하면서도 우수한 기계적 성능을 확보한 복합 소재 제품을 선보였고요. 중국 대표 화학기업 시노펙은 한화토탈 에너지스에서도 개발한 친환경 PP 절연 케이블을 선보이며 이번 전시 제품을 중국 내에서 시범 적용한다고 소개했습니다. 중국 최대의 복합 수지 제품 공급업체인 킹파는 반투명 특성의 PP 복합 소재를 자체 개발해 조명과 센서의 통합 설계가 가능한 자동차 범퍼 디자인을 선보이며 관람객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죠. 국내 경쟁사들은 지속 가능한 친환경 솔루션에 보다 집중한 모습이었는데요. 롯데케미칼은 recycle PE 포장백을 비롯해 기계적 물성과 난연성이 우수한 EV 배터리 하우징 소재를, LG화학은 단일 PE 소재로 만들어진 친환경 포장 필름 시리즈를, SK케미칼은 콜드플레이의 친환경 LP판부터 식물성 오일로 만든 인조가죽 등을 전시했습니다. 한화토탈에너지스 직원들 역시 지속가능한 성장 전략을 모색하기 위해 다양한 부스를 방문했는데요.
저희 회사와 관련성이 있는 많은 경쟁사와 그리고 원부재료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들이 참석하고 있어서 업체 동향과 트렌드 파악을 하고 그리고 벤치마킹을 위해서 참석하고 있습니다. Mechanical recycle과 chemical recycle과 같은 제품에 대해서 연구 개발을 계속하고 있고요. 친환경 전선용 PP와 EVOH와 같은 고부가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한화토탈에너지스가 장영실상을 수상하며 기술력을 입증받은 2차전지 분리막용 VPE 소재, 다들 알고 계시죠? 일본 최대 화학기업인 미쓰비시 케미컬 그룹에서는 자체 개발한 VPE를 인공관절 같은 의료용 소재로 적용한 사례를 전시하기도 했습니다. 또 한화토탈에너지스에서 생산한 EVA 제품이 실제로 적용된 태양광 모듈용 봉지재를 선보인 중국의 대표 고기능성 접착 소재 기업 루산도 만나볼 수 있었죠. 지속 가능한 산업의 가능성을 확인하고 업계의 솔루션 기술을 벤치마킹할 수 있었던 차이나플라스 2025. 미래는 이렇게 한 걸음 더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